잘 맞으실 것 같은데. 어우, 잘 맞네. 잘 됐네. 카메님 어서오세요. 여기도 냉기거인이 한 마리 있는데요. 어이, 거인아. 거인아, 거인아. 잠깐만. 이제 영웅 소환으로 일단. 야, 소환했는데 어디로, 야, 어디로 소환된 거야? 야, 야, 없어. 아니, 야. 소환이 안 돼? 눈 때문에 안 되나? 공기를 소환했어요. <laughs> 아, 맞다. 아, 활 소환할 마나를 남겨놓고 지금 쐈어야 되는데. 날라가. 불쌍하게 날라가라. 아유, 불쌍하네, 그냥. 날라가니까 불쌍하댄다, 야, 너. 서있을 땐 안 불쌍한데, 날라가니까 불쌍하대. 날라가! 나 근데 그러고 보니까 푸스로다를 되게 자주 쓸 수 있다. 그치? 아, 이게 일어나는 게 무슨 허리를 꺾고 일어나는데? 브레이크 댄스 하는 것처럼? 근데 뭐가 애매해요. 자, 말했더니 근데 뭐가 애매해. 잘 된 거 아니야? 굉장히 잘 맞는 거 아니에요? 야. 아니, 죽다 말다 그래. 죽었다. 사파이어, 에보니 대검, 투구, 철강화. 이게 마법이, 이게 파워가 너무 약해서 그래. 게다가 지금 내가 마나가 빨리빨리 안 차요. 낮이라. 나이가 어리다는 거야. <laughs> 많다는 거야. 아, 근데 알레브님 나이를 생각해서는 많다는 거겠죠.
그건 그렇고 물병 저게 총 4개인가 있을 거거든? 내가 알기로 총 4개인가. 와, 멋있다. 5개예요? 어우, 잠깐만. 그러면 내가 지금 2개 얻었으니까 저 거의, 잠깐만, 어디 어디였다. 여기서 3개를 얻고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2개밖에 못 얻었잖아? 하나가 어딨지? 3개 얻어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? 아, 어려요. 그러면 좀 문제가 되겠네. 알라뿡님 그거에서는. 참 잘 극복해봐요. 그래서 애매하다고 하는 거구나.